한미가 좋지.
아니야.
응?
한미는 좀 아니야.
음,
한미는 얼굴 아니야.
한미는 아니야? 조금 아니야? 응?
조금.
조금 아니야?
조금.
<laughs> 왜? 응? 왜 조금 아니야? 응?
나
응?
한미 아니까.
응. 한미를 알아? 그래도 한미가 이진이 이뻐해 주잖아.
아니야.
뭐, 밥도 먹여줬지, 목욕도 시켜줬지, 또 놀아줬지, 장난감도 사줬지, 많이 해줬잖아, 이진이. 그거 생각나? 응? 음, 그 할머니가 고맙지? 그러니까.
아니야.
응?
아니야. 그럼 다시 이제 못 만나는 거야.
아니야? 어, 왜 다시 못 만나? 응? 음, 다시 만날 수 있지. 왜 다시 못 만나? 응? 응?
아니야.
음.